프라이팬의 혁명 최고의 인덕션팬 세 가지를 비교 분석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조리 파트너 쿡밴드를 소개합니다. 인덕션 사용이 어렵거나 말썽 많은 후라이팬 때문에 고민이셨나요? 쿡밴드 28cm 후라이팬이라면 인덕션과 하이라이트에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안정적인 논스틱 코팅 덕분에 눌어붙지 않고 식기세척기로 편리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또한 PFOA free로 건강도 지킬 수 있죠. 전문가들이 선택한 쿡밴드 후라이팬과 함께 요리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최고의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가족을 위한 완벽한 요리를 꿈꾸시나요? 큰 용량과 빠른 열전달이 필요하시다면 인덕션 사용 가능한 팬을 찾아보세요. 쿡에버 IH 인덕션 32cm 스텐 직사각 팬은 통삼중 구조로 빠른 열전도율을 자랑합니다. 넓은 크기로 대용량 요리에 딱 맞아 가족 요리가 더 쉬워집니다. 인덕션 호환으로 다양한 조리기기에 활용 가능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쿡에버와 함께 요리의 새로운 경험을 지금 시작해보세요. 가볍고 다재다능한 요리 혁명. 팬의 무게로 인한 손목 통증과 번거로운 설거지, 익숙하지 않은 인덕션 사용이 불편하셨다면 주목하세요. 에델코첸 사각팬은 가벼운 스테인레스 소재로 손목 부담 없이 요리가 가능하며 인덕션을 포함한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 설거지의 번거로움을 줄여주고 논스틱 코팅 덕분에 음식이 눌어붙지 않아 최적의 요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에델코첸 사각팬으로 새로운 요리를 경험해보세요.